저는 목표를 수시 최저 등급을 맞추는 것으로 잡지 않았습니다. 흔히 우리가 정시 파이터라고 부르는 친구들처럼 수능 대비에도 온 힘을 다해서 수시와 정시 중 더 나은 성적을 받는 전형을 선택해서 가는 것이 목표였습니다. 안녕하세요. 러셀 목동에서 고3 서머 스쿨 때부터 공부하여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에 수시 학교 추천 전형으로 합격한 석종훈입니다. 큰 기대는 안 했는데요. 기대 이상의 대학에 의과대학이 합격하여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 러셀 목동 학원을 다니기 전에는 집 근처 스터디 카페를 이용했는데요. 스터디 카페 특성상 수능이 아닌 다른 시험을 준비하는 분들이 꽤 많아서 공부 자극을 받기도 힘들었고 또 관리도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. 그러던 중 러셀 학원을 알게 되었고 대입을 준비하는 최상위권 학생들이 모여 있어 면학 분위기가 좋다는 점과 담임 선생님의 관리하에 공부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이어서 다니기 시작했습니다. 저 같은 경우 의대로 생기부를 튼 것이 고3 때였습니다. 그렇기에 다른 친구들보다 의대 관련된 내용을 생기부에 많이 녹여내지 못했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격할 수 있었던 것은 진로가 바뀐 이유가 명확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코로나로 힘든 시기를 겪으면서 의사가 되고 싶어졌다와 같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 제 자신의 상황과 관련지어서 깊이 고민해보다가 진로를 바꾸게 되었다는 방식으로 스토리를 이어나간 것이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목표를 수시 최저 등급을 맞추는 것으로 잡지 않았습니다. 흔히 우리가 정시 파이터라고 부르는 친구들처럼 수능 대비에도 온 힘을 다해서 수시와 정시 중 더 나은 성적을 받는 전형을 선택해서 가는 것이 목표였습니다. 즉, 수시 최저 등급을 맞추는 것, 그 이상을 목표로 잡았다는 이야기이죠. 그렇기에 수능 최저 등급은 생각보다 쉽게 맞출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1년 내내 국어를 가장 힘들어했습니다. 처음 공부를 시작할 때는 한두 달 동안 열심히 공부하면 뭔가 실력이 는다는 것이 느껴질 줄 알았는데요. 몇 달이 지나도 제가 좋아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지 못해 그 점이 답답했던 것 같습니다. 그렇기에 목표를 좀 길게 잡은 상태로 강민철 선생님의 풀커리를 따라가면서 매일 꾸준히 하다 보면 그게 9평 끝난 후일지라도 언젠가는 오르겠지? 라는 마인드를 갖고 공부했습니다. 기출 분석이 잘 되어 있는 상태로 신규 지문들을 많이 접했을 때 비로소 실력 상승이 어느 정도 체감이 되었습니다. 결국 수능은 언매 91점, 백분위 99로 마무리했습니다. 러셀 목동에 다양한 장학제도가 있어서 금전적인 부담을 덜 수 있었고 바자관의 넓은 책상과 바로 옆 책장, 장시간 앉아 있어도 편안한 의자 등 학습에 최적화된 시설이 마음에 들었습니다.
스터디 카페를 다닐 때는 관리하는 분이 없어서 항상 시끄럽고 공부에 집중이 안 됐습니다. 그러나 러셀 썸머스쿨은 담임 선생님이 딴짓을 하거나 조는 학생들을 깨워주며 면학 분위기를 관리해 주셔서 모두가 열심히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. 힘들 때면 오늘만 쉬고 내일부터 열심히 하자라는 생각으로 공부했는데요. 러셀은 최상위권 학생들이 많고 그 친구들이 공부하는 모습을 보며 저도 나태해지지 않고 수험 생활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. 평소에 같은 국어 지문을 여러 번 풀어보는 방식으로 국어 공부를 했는데요. 집에서 지문을 출력을 해서 가지고 다닐 때는 미리 출력해온 지문이 아닌 다른 지문이 풀고 싶더라도 그 당일에는 풀 수 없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바저관에서는 프린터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필요할 때마다 원하는 지문을 뽑아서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또 수능이 가까워짐에 따라 러셀 표준 시간표도 수능 시간표에 맞게 바뀌어서 모의고사를 풀며 시간 관리를 하는 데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 성적에 따른 장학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. 특정 기준을 맞춘 고3의 경우 이렇게 좋은 시스템과 시설을 갖춘 학원을 전액 지원으로 이용할 수 있었기에 아주 만족하면서 다닐 수 있었습니다. 수시를 준비하면서 가장 힘든 점 중 하나가 자소서를 쓰는 것이죠. 다른 업체를 통해서 첨삭을 받는다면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했어야 했겠지만 바자관에서 제 공부를 하면서 중간중간에 담임 선생님께 자소서 첨삭을 받을 수 있어서 시간을 많이 뺏기지 않고 제 공부에 전념할 수 있었습니다. 코로나가 발생한 이후 방역소독도 매일 실시했고 학원에 출입하는 모든 분들이 KF94 마스크 의무 착용하여 코로나 감염 걱정을 크게 하지 않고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. 저는 6평과 9평 직후 시기가 가장 힘들었습니다. 평소에 국어 공부를 많이 해왔어서 그런지 저 두 시기만큼은 정말 글자가 빼곡한 국어 지문을 읽는 것 자체가 고통이었습니다. 국어 선생님께서 국어 공부는 매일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엄청 강조하셔서 과감한 결단을 내리긴 쉽지 않았지만 이러다간 스트레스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할 것 같아서 과감하게 4에서 5일 정도 국어 공부를 아예 하지 않고 좋아하는 과목인 수학과 과학의 비중을 높여서 계획을 짰습니다. 그 정도 공백 기간을 가지니 그 후로는 다시 원래 페이스로 돌아오는 것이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. 1년 동안 공부를 하다 보면 힘든 순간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올 텐데요. 그 순간만 극복하고 넘어가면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는 대학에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을 거예요. 후배님들 화이팅!